우리 기도하고 또 오늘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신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이른 아침 또 주님 앞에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읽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이 되신다 고백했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잘 살피고 주님의 뜻을 배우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 발의 등이 되고 우리 길의 빛이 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옵소서. 주님께 이 시간을 모두 맡겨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여호수아 3장 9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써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택하라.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예, 또 개인적으로 한 번씩 쭉 읽으시면서 묵상하시고 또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좀 간단하게 나누면 좋겠습니다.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우리 같이 읽고 묵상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 한번 좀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읽어보니 <laughs> 여기에 한 10절 말씀이 어떻게 보이냐면 하나님의 이제 표징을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예. 네. 네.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거라는 거를 그러면은 이제 너네들이 이제 알리라 했으니까 하나님 하실 일을 알리라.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여호수아가 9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고 또 여기서 너희가 알리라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보면 여기면은 보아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들어야 되고 알기도 해야 되지만 들으면서 알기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 하실 일을 보아야 되는 것도 그러니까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이 모든 거를 할 수 있는 것 같고
아멘.
또 이게 보면 참 여기 좀 예수님 이 안에도 예수님이 우리의 제사장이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백성이 건너가기 전에 제사장들이 먼저 요단강을 건너가잖아요.
네.
건너가는 것보다도 요단강에 발을 담금으로써 그 요단강이 이제 마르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백성들이 건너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모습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먼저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가 그럼으로 인해서 예수님과 같이 가게 되는
네.
그런 모습을 보게 되고
네.
또 하나 생각한 게 있는데 이제 모르겠어요.
네.
저는 이렇게 다른 분들 생각을 안 했지만 지금 요단강을 건너는 거잖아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홍해 때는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셨잖아요.
네.
모세를 통해서. 그때는 어쩌면 모세 혼자였지만 지금은 하나님이 제사장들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보면은 그전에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셨지만 지금은 우리 모두에게
예. 네.
역사를 일으키신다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 일하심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다는 거고, 이제 그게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때는 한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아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자들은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능력도 주시고 또 하나님 보여주시고 뭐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도 주셨다는 거에 감사하고요. 또 <clears throat> 아까 생각했는데 까먹었네. <laughs> 까먹었네.
<laughs>
잠깐만, 뭐였더라? 아씨, 왜 이렇게 까먹는지 모르겠어.
선열 하나 가져와서 생각날 때 핵심 단어를 하나씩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럼 나중에 생각 탁 나.
아, 정말 <laughs> 잘 잊어먹는.
일단 생각나시면 얘기해 주시고 혹시 김량 집사님 더 뭐 이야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
네. 아까 이정희 집사님이 또 그 얘기하신 것 중에 저도 같은 은혜가 좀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네.
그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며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그러니까 이제 저는 어저께도 계속 생각되어지는 게 그 요단강 앞에서 그 많은 그 군중이 그 건너려고 하는 그 장면이 이제 자꾸 상상돼서 그 어저께도 제가 그 앞에 여호수아 그 다음에 제사장들 그리고 나머지 거리 두고 나서 나머지 그 군중들은 사실 저 앞도 안 보이고 좌우도 안 보이고 저 끝도 안 보이는데 그 생각이 어제 하루 종일 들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내가 인생의 이 믿음의 여정을 가는 사람들은 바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구나. 내 가족, 또 내 형제 자매, 그리고 이제 뭐 허락하신 믿음의 공동체 아니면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살아가는 이 주변 사람들, 그 내 주변으로 있는 사람들하고 그 우리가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앞도 보이지 않고 뒤도 보이지 않고 그 있는 데서 우리가 걸어갈 거는 살아계신 하나님한테 의지를 하면서 그러니까 한 발 한 발 그 앞에 가는 그 발자취를 따라서 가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그, <laughs> 그래서 이제 또 오늘 아침 이 말씀에 보니까는 그 갈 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우리 안에 계시는 또 우리 역사하시는 하나님 함께 임재를 구하면서 갈 때 이 요단강을 건너는 이 정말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 막 물도 많이 차고 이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물을 그 두려움, 그 걱정, 근심. 근데 그래서 저는 또 그 생각도 들어요. 내가 지금 건너야 되는 이 요단강은 뭘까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렇게 음, <laughs> 그렇게 건너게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를 알게 하리라 하신 그 말씀. 예, 감사합니다. 두서없지만.
예.
어, 저기 <laughs> 궁금한 게 있는데요.
생각나셨어요? 예.
이제 그냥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잘못된 생각일 수도 있어요.
네. 아, <laughs>
그 홍해 때는 어쨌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셨을 때 그때 당시에 그 백성들은 하나님을 알지만 이 사람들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뭐 그런 사람도 있었겠죠. 그거는 그 많은 사람 중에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음,
그렇지만 이제 제 생각에 제가 이제 가장 문득 든 생각이 이때는 정말 하나님 보호하심으로 이 사람들이 홍해를 건넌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또 이제 여호수아 때는 요단강을 건널 때는 진짜 믿음으로 건너야 되는 거잖아요. 그 홍해 때는 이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한테서 멀어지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도망치는 그 상황이었지만 이때는 여호수아 때는 우리 싸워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때는 믿음으로 건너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구나.
음,
왜냐면 상황이 틀리니까.
음, 음,
하나는 살기 위해서 어쨌든 그때는 당연히 하나님이 인도하시지만 그때는 살기 위해서 건넜던 그 홍해지만 지금은 믿음으로 싸워 나가야 되는 건너가는 거예요.
음.
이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잘못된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네, 네. <laughs> 아니요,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네.
<laughs> 말씀을 보고 또 이렇게 주시는 해가 다 각자 다르니까
예. 아, 그래서 갑자기 그 생각이 딱 들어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 때랑 비슷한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좀 진짜 도망쳐야 될 때, 그때 하나님 은혜로 건너가는 게 있고, 또 믿음으로 건너가는 게 있고, 이게 그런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예.
그 사실 이제 홍해를 건너는 것과 요단을 건너는 것이 이제 출애굽과 가나안 들어가는 것의 차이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출애굽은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하나님이 다 하셨죠.
예, 예, 은혜로 가서.
모세를 보내시고 뭐 바로의 마음을 녹이시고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게 하시고 홍해도 이렇게 쭉 이렇게 모세가 모세 보고 지팡이를 들라 했을 때 그렇게 순종했을 때 이게 갈라지고 그리고 이렇게 건너갔죠.
음, 예,
근데 이제 가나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순종하라는 이야기가 광야 내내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모세의 마지막 고별 설교에서 특별히 이제 신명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래서 사실 출애굽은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이라면 가나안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 위한 결단으로 나가야 되는 자리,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그래서 홍해는 그냥 갈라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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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렇게 딱 됐을 때. 근데 지금 요단강은 어떻게 되냐면 제사장들이 딱 들어가서 물이 발에 잠길 때가 됐을 때 딱 들어갔을 때 이제 멈추거든요.
예. 제사장들이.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차이들을 있는 거 잘 캐치를 하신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우리 예.
예. 그러니까 보니까 홍해 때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만약에 믿음으로 얘기를 한다면은 믿음으로 얘기를 한다면 이렇게 아니 이제 가령 이제 이거를 좀 제가 잘못 생각할 수도 있어요. 우리 믿음 생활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경우는 보여주셔야만이 완전히 믿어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런 사람도 있지만 보여주셔야만이 가는 사람이 있고 또 이거를 또 여호수아 이때를 보면서 믿음으로 가는 사람이 있구나.
<laughs> 네.
아, 라는 그 약간 두 가지의 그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제 인생 가운데도 아마 그런 두 가지 경험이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 더 진짜 감사한 건, 예,
음, 모든 모든 예수 믿는 사람들 속에는 사실은 이 구약의 역사가 함께 담겨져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출애굽의 경험들을 했고, 출애굽 이후에 광야를 경험을 하고 있고, 광야를 건너는 중에 이제 가나안에서 싸워야 하는 그런 자리까지 가는 때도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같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가나안을 건너기 위해 요단을 건너게 되는 일이 이제 홍해 사건하고 사실 약간은 좀 그 이미지가 겹치면서 새로운 것을 생각하게 하는 게 이제 금방 말씀하신 그 부분, 저도 이제 생각을 했던 건데요.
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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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5절에 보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에 잠기자.
예,
그러자 이제 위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치고 이렇게 한 곳에 쌓이고 그리고 백성들이 이제 마른 땅을 건너갈 수 있게 됐다.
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러니까 제사장 예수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고 근데 이제 그 사실 믿는 사람들이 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제 부름을 받았다라고 이제 베드로전서 같은 데 나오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은 그 믿음의 순종을 할 때 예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시려 했던 그 구원의 사역들이 완전하게 이렇게 이루어졌던 것처럼 믿음의 사람들이 이 제사장의 역할로 부름을 받고 순종을 해 나갈 때 그때 이제 아까 우리 뭐 김리양 집사님도 함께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함께 이렇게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사람들이 거기서 함께 이제 앞서가신 분들을 따라서 뭐 첫째는 뭐 물론 우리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실 거고 그 뒤로 계속해서 따라간 어떤 믿음의 선조들 또 지금 우리가 믿은 사람들 이렇게 이렇게 함께 가는 길들이 거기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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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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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그 출애굽은 우리가 이제 뭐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진짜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거기에 하나님이 오셔서 모든 것들을 준비하시고 모든 것들을 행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이제 그 구원 이후에
예,
가나안, 그러니까 광야를 지나고 가나안을 들어가게 되는 이 모든 일들 속에는 사실은 우리가 그 말씀 앞에 순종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그렇게 할 때 지금 여기 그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그러면 너희가 지금 일어나는 이 일을 통해서 이제 너희가 가나안 땅에 가면 이 가나안 원주민들이 너희 앞에서 쫓겨나게 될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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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분명하게 보게 될 것이다.
예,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을 할 때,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 제사장들이 들어간 게 이게 발이 잠기는 데까지만 들어간 거예요. 그냥 몸이 확 잠기는 것도 아니고 발 잠기는 데까지만 그 작은 순종 하나 딱 했을 때, 이게 그 요단강 물이 쌓이고 마르고 했던 것처럼, 그래서 아, 하나님이 이 일을 하고 계시는구나를 보고 듣고 알게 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순종 하나하나, 작은 순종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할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나 또 뭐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나 또 지금 현재 닥친 현실에 대한 불만이나 뭐 이런 모든 우리를 올가매고 있는 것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우리 앞에서 이 모든 것들을 쫓겨가게 하시는 그런 일들이 우리가 작은 순종을 우리 하나님 앞에 내드릴 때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이라는 약속으로 이렇게 오늘 저는 듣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저는 그렇게 들었고요. 그래서 오늘 함께 이렇게 나눈 이야기들 이렇게 쭉 종합을 해보면, 우리 말씀 들어야 되고요. <laughs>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 하나님이 뭘 하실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건 이제 앞서가신 예수님 따라가는 어떤 믿음의 선조들, 또 우리가 또 믿음의 사람으로 이렇게 따라가는 이 순종, 작은 순종 하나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보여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주시고 용기를 주실 것이다라는 약속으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그렇게 우리를 따라오는 사람들도 있으면 좋겠다.
음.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예, 이제 27분, 뭐 조금 시간이 조금 더 남았는데 혹시 좀 더 붙일 말씀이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네. 예, 뭐 이 정도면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충분히 잘 이렇게 나눴던 것 같고요. 이제 오늘 살면서, 오늘 말씀 나눈 이 말씀들이 오늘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되고, 우리 하나님 앞에 순종할 용기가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런 말씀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잠깐 같이 기도하고 우리 이정희 집사님 기도를 좀 마무리 기도를 좀 해주실까요?
네.
네, 좋습니다. 우리 잠깐 같이 기도하실 때 지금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눈 이것들 좀 같이 생각을 하면서 예, 하나님 오늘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작은 순종 내어드리기를, 그리고 우리 내가 가진 이 믿음과 또 우리 다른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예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힘주시고 용기 주십시오라고 잠깐 같이 기도하고 우리 이정희 집사님이 마지막 마무리 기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이 아침을 말씀으로 시작하였습니다. 여호수아의 말씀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시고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적용하며 살아가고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때로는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믿음이 필요하고 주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때도 있고 때로는 주님이 하신 일을 보게 되고 때로는 주님이 알게 되는 그런 순간순간에 인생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 가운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에 우리가 순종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 홍해를 건너기도 했지만 정말 때로는 믿음 안에서 싸우기 위하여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되는 인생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고 연약한 우리들에게 정말 믿음을 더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더 강하고 담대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삶 가운데 내 이웃과 내 자녀들과 또 좀 믿는 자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정말 주님을 나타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럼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제사장 된 자들로서 정말 본이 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